On the Bible 다섯 번째 창세기 5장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예배에 성공하라. 과연 예배의 성공 여부가 정말 인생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일까요? 가인과 아벨, 그 두 형제의 개인적인 사건과 결과가 모든 인류에게 정말 적용될 수 있는 질서일까요? 창세기 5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최초의 족보를 기록하여 우리에게 오픈하십니다. 그리고 이 족보 안에는 오늘날 모든 사람들이 충격을 받을 만큼, 그리고 족보를 다시 바꾸어 써야 할 만큼 의미 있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를 통하여 가인과 아벨을 출생시키셨죠. 하나님께로부터 얻었다라고 하는 가인이 예배의 실패자가 되어 동생 아벨을 살해하고 맙니다. 하나님은 그 피해 호소를 들으시고 또 가인의 인생 가운데 그에 응당하는 형벌을 내리시죠. 하나님은 아벨을 대신하여 셋이라고 하는 새로운 씨를 주셨고, 그리고 그의 아들 에노스, 한계와 연약함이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 그때부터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주님께서 새롭게 오픈하시는 이 족보를 통하여서 의문점이 생겨요. 왜 장남인 가인을 통하여 계보를 이어가지 않고 셋의 씨앗으로 계보를 이어갈까요? 하나님은 이 이후에도 여러 차례 성경의 족보를 오픈하시는데 그 족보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데는 하나님의 마음과 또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정리입니다. 우리는 사실 족보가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실 나의 인생 역사인 족보를 잘 알지 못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한번 모임하시면서 교제를 해보시면 족보 본 사람이 많지 않을 거예요. 대충 증조 할아버지까지는 알아도 고종 할아버지는 누군지 그 이름도 얼굴도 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대충 중간 생략하고 나는 무슨 김씨, 무슨 박씨, 누구다라는 정도만 알고 있지 아무도 자신의 근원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차례로 이 족보를 정리해 주심으로 우리의 근원이 누구인지를 가르쳐 주시는 거죠. 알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우리의 조상이 원숭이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우리가 시작되었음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만물이 창조주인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고 우리의 인류도 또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계속 올라간다면 어디선가 멈추는 것이 아니라 분명 아담이 등장할 것이고 그 아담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선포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곰곰이 우리의 그 삶을, 그 역사를 정리해 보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에게 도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족보는 바로 이런 혼돈스러운 인간의 역사를 정리해 주는 의미가 담겨져 있죠. 두 번째는 언약의 성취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창조주로서 에덴 동산 가운데 질서를 부여하시고 최초의 사람들과 약속하셨던 거 기억나시죠? 그 약속을 비록 깨뜨렸지만 가죽옷을 입혀주셨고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실 때에도 주님의 그 약속의 말씀들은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잠깐 이 세상에 와서 몇십 년 또는 그보다 더 짧게 살다가 인생이 끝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도 하나님의 말씀도 놓쳐버리기 쉽습니다. 하나님은 이 족보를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언약이 누구로부터 누구에게 흘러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보여주시고자 했던 것이죠. 구체적으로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이 셋의 계보를 유심히 살펴보면 10대에 걸쳐서 그 이름이 등장합니다. 일곱 번째, 완전수에 해당하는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하는데 그가 므두셀라라고 하는 아들을 낳습니다. 근데 이 므두셀라의 이름의 뜻이 희한해요. 무두라고 하는 것은 사람 장정이란 뜻이고요. 셀라라고 하는 것은 칼, 창, 보내다, 통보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이 자신의 자녀 아들을 낳을 때 므두셀라라고 이름을 지은 것은 이 자녀가 창을 든 자로서, 무기를 든 자로서 마치 뭔가를 통보하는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언적으로 깨닫게 되는데요. 이것의 깊은 의미는 바로 므두셀라가 죽을 때 세상에 심판과 종말이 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히브리어를 제대로 잘 알지 못해서 그렇죠. 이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는다라고 하는 의미에도 그 동사와 의미를 살펴보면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므두셀라를 낳게 하시며 그 의미를 알도록 도우셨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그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아 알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므두셀라라고 이름을 짓고 그 므두셀라를 얼마나 조심스럽게 양육했을까요? 이 아이가 어찌 되면 세상이 끝난다라고 하는 그 통보를 받을지 모른다고 하는 두려움이 에녹으로 하여금 더 하나님과 동행하고 므두셀라를 잘 양육하는 그런 도구가 되었을 것입니다. 자, 므두셀라가 자라나서 187세에 라멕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라멕은요, 182세에 우리가 잘 아는 노아를 낳게 되지요. 그리고 노아는 600세 때에 바로 홍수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므두셀라가 죽으면 세상에 심판이 온다라고 하는 예언을 들었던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세상을 일찍 떠납니다. 므두셀라는 홀로 남아 오랜 기간 동안 부모로부터 듣게 되었던 그 사실 앞에 므두셀라도 자신의 삶을 잘 조심스럽게 살지 않았을까요? 자, 이들의 족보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나이들을 계산해 보면 노아의 홍수 심판이 바로 에녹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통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홍수 사건과 므두셀라의 죽음이 일치해야 될 텐데요. 오늘 창세기 5장 족보에 므두셀라가 바로 969세에 죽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천년에 가까운 세월 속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흘러서 어떻게 정확하게 성취되는지를 하나님은 이것을 통하여 보여주시고자 했던 거죠.
우리는 그저 잠깐 동안의 인생을 통하여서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살아가지만, 세상에 수시로 변하는 유행의 흐름을 쫓아가지만, 하나님은 성경의 족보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천대까지 그 약속을 정확하게 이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한 대 한 대를 통하여서 언제나 살아계신 창조주로서 그 약속을 지킨다. 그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세 번째 족보의 의미는 바로 신앙의 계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근원이 되시고 처음부터 말씀하신 그 내용이 정확하게 성취된다는 것을 믿는 집안과 믿지 않는 집안이 어떻게 나뉘어지는지를 보여주시고자 함이죠. 가인과 아벨의 그 개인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은 강력하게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의 족보의 그 셋의 후손으로부터 보면 에녹, 조금 전에 설명해 드렸는데요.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리고 이 노아 홍수 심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통보가 이루어지도록 했던 그 노아 또한 당대에 의인으로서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녹의 이름의 뜻이요, 교육하다, 가르치다, 기초를 놓다라는 의미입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특별히 그 주님이 주시는 교훈과 가르침을 가슴에 품고 살았나 봐요. 그걸 므두셀라에게 잘 가르쳤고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 300년 동안 동행했다라고 하는 이 동행의 그 히브리어 원어의 의미는요, 반복해서 걷다입니다. 동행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약속과 더불어서 반복해서 걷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의학도가 처음으로 교수님에게 상처를 어떻게 꿰맬 수 있는지, 끊어진 장은 어떻게 이을 수 있는지, 부러진 뼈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암은 어떻게 제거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교훈받고 교육받고 가르침받았다고 칩시다. 그 교수님은 돌아가시고 안 계신데 수술실에 들어가서 그 의학도가 교수님과 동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가르쳐 주신 그대로 상처를 봉합하고 또 씻어내고 절개하고 치료하는 것입니다.
하나하나 그 가르쳐 주신 대로 행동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반복하는 것. 본인이 들어가서 수술했지만 만약 그대로 가르쳐 주신 대로 했다면 사실상 그 교수님이 들어와서 수술한 거나 다름이 없겠지요. 에녹은, 노아는, 그리고 하나님이 보여주시고자 하는 이 족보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걸음이요, 하나님의 그 언약을 쫓아 반복하여 걷는 동행을 할 때 족보가 달라진다는 것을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한편 가인의 족보를 보시면 신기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는 나이가 언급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4장 끝부분에서 가인이 여호와 하나님 앞을 떠나서 어떻게 살았는지 언급하고 있는데요. 온통 그 집안에는 누가 누구를 죽이고 누가 누구에게 상처를 받고 두려워하고 또 그로 인하여 성을 쌓고 그 안에서 이런저런 것을 만들어내고 개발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왜 가인의 족보와 그리고 아담, 셋, 에녹, 노아까지 이르는 또 다른 족보에서 나이를 언급하고 언급하지 않는 것으로 차이를 두셨을까요? 하나님을 믿는 집안의 계보에서는 그들의 한 해 두 해 나이 들어감이 하나님과 세밀하게 관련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을 믿지 않는 예배에서 실패한 집안의 가문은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그들의 연수가 죄만 늘어난 것이요 전혀 하나님의 역사와는 상관없는 무의미한 것이라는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최초로 우리에게 오픈해 주신, 우리가 도저히 계시해 주시지 않으면 볼 수 없는 족보를 보았는데요. 그 세 가지 의미 다시 한번 기억해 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정리입니다. 모든 인종, 모든 족속의 족보를 거슬러 올라가면 원숭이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그런 불특정한 존재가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노아와 아담 그리고 하나님이 근원으로 등장한다는 것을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흘러가고 성취되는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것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그리고 믿는 집안과 믿지 않는 집안의 그 후손들이 어떻게 나누어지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 족보의 이야기를 보셨는데 오늘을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나는 어떻게 다시 족보를 쓸 수 있는가? 나의 족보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가? 족보의 의미가 다 담겨져 있는 그 세 가지 소개해드렸던 내용과 연결시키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요, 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진화론에서 출발해요. 우리는 생물 시간에, 과학 시간에 그것을 답으로 달고 있고, 역사 시간에는 뭐라고 또 답을 달아야 합니까? 단군 신화에 우리의 인생을 맡겨야 합니다. 이 참 한국 역사 시간에는 우리의 조상이 곰이 되었다가 과학 시간에는 원숭이가 되는 희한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저와 여러분의 족보가 바뀌어지려면 그 근원 되신 하나님을 알고 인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그 가죽옷에 해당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영접하고 믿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렇게 약속하셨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인류 역사 가운데 가인의 계보처럼 정말 씻을 수 없는 죄들로 얼룩져 있는 그런 족보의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모든 족보를 다시 쓰고 바꿀 수 있는 길이 열려졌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생명을 대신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무엇으로 믿냐고요? 바로 세 번째는 그 증거로 예수님의 영, 바로 성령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고 했습니다. 성령을 선물로 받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감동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바로 앞에서 보았던 동행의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 우리의 인생은 족보가 바뀌어지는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성경에 이 순서대로 정말 족보가 바뀐 사람들이 많죠. 예수님의 제자들부터 시작하여서 그 시대에 죄인과 병자로서 그냥 인생이 끝날 뻔했던 사람들이 그들의 삶뿐만 아니라 그들의 가정이, 가문이 달라지는 수많은 기적들이 있습니다. 구약에서는요, 기생 라합과 이방 여인 룻이라고 하는 존재가 나오는데요. 정말 그 시대적으로는 볼품없는, 언급도 되지 아니하는 하찮은 여인들이지만, 실패한 인생들이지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오르는 기적을 체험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족보 없는, 어디서부터 출발했는지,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가는지 혼란스러워하는 인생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을 정말 아버지라고, 제대로 된 근원이라고 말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창세기 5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픈하신 최초의 족보를 통해서 예배에 성공하는 인생이 어떻게 정말 운명이 결정되는지 그 흐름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한 가지를 더 선포하고 정리하겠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치 에덴에서 쫓겨난 가인과 아담과 하와, 가인과 아벨, 그 모든 인류를 향하여서 선포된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들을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겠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우리의 족보를 다시 쓰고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근원 아버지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새로운 삶을 살도록 또 구원자를 보내주셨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죄인된 신분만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다시 태어나는, 중생하는 새 사람을 입는 그런 족보를 쓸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실을 잘 믿고 받아들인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하여 두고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의 생일이 지날 때마다 우리의 인생 그 연수는 하나님과 밀접한 관련이 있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앞으로의 삶과 우리가 죽는 그 날짜까지도, 그 연도까지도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족보를 바꾸라. 기억하시고 한 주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우리 멋지게 살아보십시다.